여기 있어요. 네. 그럼 뼈보다 무조건 이쪽이어야 되겠죠? 음.
너무 많이 좋아졌어요.
자, 덮으세요. 얘를 더 힘 빼세요. 어. 얘는 이제 그냥 이렇게 고정시켜 놓고, 자,
실장님 같은 사람이 원하세요?
상체가 이렇게 붙었잖아요. 그러면 이제 하체에 힘을 빼면 상체가 이렇게 붙거든요. 그쵸?
네.
그 다음부터는 자, 하나, 둘, 셋, 넷.
음, 네.
상체만 여기 덮으면, 상체가 그러니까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여기를 덮으면서 하나.
네, 그렇죠.
상체 미리 가지 마세요. 그냥 여기를 둘, 셋.
그것도 좀 더
팔과 같이 둘, 셋, 둘, 셋, 둘, 셋. 느낌?
잘 들어와요.
둘, 셋, 둘, 셋, 둘, 셋, 둘, 셋, 둘, 셋, 둘, 셋.
네. 그래도 아까보다 많이 좋.
이렇게 가라고. 차키 좀 저기다.